일단 서포트 하면 안 돼요, 절대.
이게 1000점인데?
네.
챌린저 서포트 1000점인데? 구독!
좋아요.
댓글! 자, 여러분 이제 간략하게 챌린저, 지금 이제 현재 랭킹 이제 8등, 챌린저 1000점이 넘는 서포터가 알려주는 여러분, 티어 올리는 팁. 좀 낮은 티어 분들을 위해서 브론즈, 실버, 골드 분들이 어떤 식으로 티어를 올릴 수 있는지 챌린저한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 아는 게 있어요, 진짜로.
진짜로.
진짜, 진짜로, 이건 진짜인데,
너도 실버 시절 있었잖아.
알 수 있는데, 낮은 티어에 있었을 때, 부캐 하잖아요, 제가. 그럼 골드부터 올라가야 되는데, 일단 서포트 하면 안 돼요, 절대. 제가 서포트 했는데, 못 올리겠어요.
이게 1000점인데?
<laughs> 네.
챌린저 서포트 1000점인데? 왜 어떤 일이 벌어지?
네. 승률이 60%밖에 안 나와요. 밑에서 서포트 하면.
그러면.
근데 원딜 미드를 하면은 많이 나와요.
와, 좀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캐리력이 자신 있으면은 막 서폿이나 이런 거에서 맞춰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캐리 라인을 해라.
승률이. 네.
실력이 있다면.
네. 근데 서포터 하시려면 듀오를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오히려 낮은 티어에서는 만약에 내가 서포터면은 원딜 좀 마음 맞는 사람이랑 해가지고 듀오로 bottom을 올리고.
네.
아, 저는 여러분, 전 몇 가지 말씀드릴 거 있어요.
아, <laughs>
나는 내가 이제 말할 거. 저도 이제 여러분 챌린저입니다. 그래서 이제 무시하지 말아주시고요. 저도 이제 여러분 말할 거. 일단 좀 이제 낮은 티어에서만 나오는 이제 랭크 특징이 있어요. 특징. 너 특징 아니야?
아, 좀 알죠.
이런 거를 좀 고쳐줘야 돼요. 일단 가장 고쳐야 될 거 일단 하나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서포터나 뭐 미드나 top을 할 때 똑같아요. 부시에 와드가 박았는데 정글이 왔어. 가라. 이거 하지 마세요. 전체 채팅 shift enter 쳐가지고 가라. 이거 일단 티어에 절대 도움 안 됩니다. 그걸로 다른 라인도 이득 보고 자기도 이득 볼 수 있는데 그 가라 두 글자 때문에 게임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그 좀 그런 거 좀 하지 마시고요. 일단 절대 하지 마시고. 또 뭐 있냐?
아, 낮은 분들 대부분 룬을 모르는 분이 많아요.
아, 룬을 자기 맘대로 드는.
네, 네.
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?
그 프로 선수 보고 따라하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좀 룬 같은 거는 제발 그냥 자기가 생각해가지고 자기가 찍지 말고 좀 이렇게 보고 따라해라.
네, 네,
그 다음 좀 멘탈적인 요소는. 멘탈적인, 넌 서렌 같은 거 절대 안 치잖아.
네. 근데 멘탈, 채팅 보는 게 멘탈이 제일 깨져요, 그게.
그치, 좀 낮은 티어에서는.
채팅 아예 안 치는 것도 좋고, 아예 안 볼 생각을 하는 것도 좋아요.
아, 그냥 아예?
네. 오히려 보는 것도 멘탈 깨지잖아요.
그치, 막 거의 거기 좀 낮은 티어, 뭐 높은 티어도 비슷하지만 또 낮은 티어에서 또 이제 막 싸우면은 또 막 부모님 사라지잖아.
네.
뭐 부모님 갑자기 막 내 출생의 비밀을 막 거기서 알려줘.
<laughs> 맞아, 맞아.
내 출생이 난 되게 아름답다고 생각했는데, 아, 걔네들이 말하는 거 보니까 내 출생이 이렇게 더럽게 내가 출생됐구나. 이런, 막 그런 판단이 든다니까요, 진짜. 진짜 좀, 이제 낮은 분들 멘탈도 좀 조심하시고, 그게 마지막으로 진짜 딱 하나. 진짜 중요한 팁.
롤 실력을 늘리려면은 이게 빈말이 안 돼. LCK 경기 많이 보면 돼요.
아, 프로 경기?
네.
이유는?
프로 애들이 던지는 플레이를 진짜 안 하잖아요. 근데 솔랭은 맨날 던져요.
아, 그치.
근데 자기 하나 안 던지는 게 엄청 크게 돼요, 그게. 근데 혼자 던지면 따라 들어오거든요. 막 줄줄이 소세지처럼 애들이 막 주워주는데,
아, 그러니까 나 혼자 템 던지는 게 아니라 게임 자체가 그냥 다 던져져 버리는 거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한 명이 안 던지면은, 뭐 팀이 던지는 거 어쩔 수 없는데, 한 명이 안 던지면은 일단 다섯 명 다 죽을 그게 없어지니까,
그건 진짜 맞는 말이네.
이건 진짜 맞죠. 라고 같아요.
마지막으로 이제 너가 챌린저 선점 평가하는 서포터 이상호에 대해서 평가 한번 해.
어제 기준으로 말해줄게요. 어제 기준. 어제 기준을 하면은 진짜 프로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너, 솔직히 말해서 어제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? 이거, 어제 거는 녹음해도 인정입니다.
고맙다, 정재야.
네.
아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고맙습니다.
네.
아, 거의 프로에도 손색이 없을 정도다. 자, 요 정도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